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이라고 이제 이렇게 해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이 행사는 단순히 스님들만의 행사가 아니잖아요. 모든 불자님들이 같이 공유해야 될 행사거든요. 그리고 협조도 해야 되고 또 그 역할도 분배가 되어야 되고 이래 하는데, 작년에부터 원래까지 이 코로나라는 이상한 것 때문에 기관이라고 이렇게 도나 군, 관에서 국가에서 이렇게 행사를 좀 축소되게, 아니면 코로나가 이렇게 번지지 않을 상황을 만들어서 해주시면 좋겠다는 것을 끊임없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요번 부처님 오신 날 법일식 식수는 그대로 하고 오후에 이렇게 일어나는 일정들은 옛날 같으시면 오전에는 종단에서 불교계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이러이러한 식순에 맞춰서 행사를 하자 하는 것이 정해져 있는 그 틀은 지키고, 그러나 그것도 조금은 축소하고 변화되게 하는데 기본 틀은 지킨다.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신도님들이 나 내방객들을 위해서 이렇게 큰 행사를 했는 것도 전혀 안 하면 또 섭섭해 하니까 좀 간소하게 이렇게 하려고 그런다. 이렇게 이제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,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식수를 마치고 제일 중요한 게 그거라. 절에서도 제일 크게 생각하는 게 먹는 문제라. 이 먹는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도 까다롭게 이렇게 살펴보니까, 그래서 작년에도 떡과 과일을 이렇게 봉지에 넣어가지고 물하고 이렇게 신도님들 전심 대신해서 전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종단에서도 그렇고 국가에서도 그렇고 이런 걸 좀 지켜주세요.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라. 그래서 왜 밥을 안 주고 이렇게 하느냐 섭섭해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우리도 위하고 국가도 위하고 우리 인류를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 이 행사는 스님만을 위한 행사가 아니고 부처님만을 위한 행사가 아니라 말이에요. 우리 불자의 모든 사람의 행사라. 그러니까 우리가 주인이라는 게, 곧 여기 앉은 신도님들이 다 주인의식을 갖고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고 잘 치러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뒤에서 방관을 하고 가만히 있을 것 같으시면 불만을 안 해야 되는데 가끔 불만을 해요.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고, 그날 일을 도우기 위해서 좀 일찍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어, 시간을 좀 당겨서 한 여덟 시까지 차가 이 안에 들어오게 하지만은 여덟 시가 넘으면 실질적으로 사람들을 통제를 해야 돼. 차가 이 안에 다 들어올 수 없어요. 그래서 차를 갖고 오시겠다 이래 하면 한 여덟 시까지 이렇게 누가 태워다 주는 것 같으시면 절에 들어오시라는 거예요. 그 이유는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 차가 왔다 갔다 하기 굉장히 어렵고 그 차들이 절 안에 다 수용하기 어렵습니다, 사실. 그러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아, 여덟 시까지 그냥 차 갖고 와버리면 우리가 신부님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수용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있어. 그래서 나는 여기에 몇 년을 다녔네, 몇십 년을 다녔는데 왜 이런 예우와 대접밖에 안 해주느냐고 섭섭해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인이기 때문에 부처님 모신 날 행사는 우리가 힘을 모아서 치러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아주 화려해서 치러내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불만을 최소화하기 위하고 배려하는 거예요. 그건 불자든 불자가 아니든 많은 사람이 오실 거라는 거죠. 그랬을 때 우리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변의 사람에게 배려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공양을 먹을 때도 어디 가면 공양간이 있는데 그 앞에서 배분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정해지면 룰을 따라줘야 되는데, 제일 걱정이 뭐냐, 해마다 하는 거 보면 앞에 행사는 하고 있는데 밥때가 되면 전부 다 일어서 가지고 줄 서고 있어. 절에 기도하고 불공하러 온 것이 아니라 먹으러 왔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. 불자가 이런 거 지켜줘야 되지 않느냐는 거예요. 아니, 떡 한 쪽 밥 한 그릇을 못 먹는 사람이 아니잖아요, 요새. 질서를 어지럽히고 행사의 분위기를 흐트려 가면서까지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겠느냐는 거예요. 모양새를 이렇게 이상하게 해가지고 행사를 흐트려 놓지를 말아라는 거예요. 그래서 행사가 끝 이랬을 때 거기에 따라서 하면 되잖아요. 이제 이런 부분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행사에 우리 행사를 완성을 하는데 협조해달라는 말씀이라. 그런데 간혹 이러가 야, 우리도 빨리 쓰자, 뭐 밥 먹자 이러면서 어제 앉아있던 사람 우르르 일어서가 다 가버려요. 이제 이런 것을 봤는데 해마다 이런 말씀을 드려도 실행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불교는 많이 아는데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 그랬어요. 부처님도. 아는 거를 집에서 텔레비 보고 책 보는 거, 그 무슨 의미가 있느냐. 아는 만큼 실천이 되지를 않으면 불교를 가졌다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우리 삶의 의미가 뭐냐는 거예요.
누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나고 이래 살고 싶어 이래 삽니까? 내가 방법을 만들어가지고 그 완성을 시키지 못해서 이 업력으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것 뿐이지. 그래서 이거는 실천의 방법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 행사도 똑같아요. 그래 해놓고 왜 이랬느냐고 뒤에 불만 섞이는 소리를 하는 것보다 불만은 아니지만은 좀 더 좋았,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걸 남인데 미루는 것보다도 내부터 한번 해보자는 거야. 그것이 여기 앉아있는 신도님들과 임원진 스님들이 먼저 했을 때 주변에서 뭐 동요되는 거 있으면 이렇게 끌어안주고 좀 기다렸다가 끝나고 어떻게 하자. 이런 주인의식이죠. 그래서 우리는 주인이라는 거예요. 주인이 밖에서 오는 손님에 대한 것을 우리가 통제하고 리드를 해야 되는데 우리부터 흔들려 가지고 그걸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. 이래 하고 이제 다른 프로그램들은 스님과 뭐 진행자가 이렇게 나름대로 정부에서나 사찰에서 이렇게 종단에서 이야기하는 걸 가지고 심도 있게 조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처님 오신 날이 이럴수록 의미 있는 부처님 오신 날이 되는데 우리 다 같이 마음을 좀 모아 주십사 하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곁들여서 남은 일이 아니라 우리가 행사를 치른다는 거. 그러니까 절에서 사부대중이라 그러잖아요. 그 속에 여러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야. 스님들도 포함. 그런데 주인이 주인 행사를 안 하고 또 깨끗이 한다는 거야. 그러면 행동을 그래 하면 객이 되는 거고 내가 주인의식을 하면 내가 이제 주인이라. 법주사가 뭐 스님들이 돈 내가지고 지었어요? 많은 신도님들이 끊임없이 시주하고 화주해서 이 절을 만들었어요. 스님들은 관리인일 뿐이라. 실질 주인은 누구요? 신도님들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신도님들이 주인의식을 안 가지면 영원히 객이라. 그 스님들은 관리자라 하는 걸 그걸 하고 무슨 일이 있으면 관리자하고 주인하고 이렇게 상의를 해서 관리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해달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, 요번 부처님 오신 날이 그렇게 예년과 같이 화려하지는 않지만은 의미 있는 부처님 오신 날이 되기를 우리가 다 같이 뜻을 한번 모아봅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좋은 시간 되고 기도 성취하십시오.